난 디제잉 하는 사람들의 그 끼가 좋아. 그 끼가 나를 재밌게 해주잖아요. 그렇죠, 그렇죠. 어쨌든 DJ가 있는 이유는 손님들 즐겁게 하라고 있는 거예요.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에요. DJ가 인지도가 있어갖고 업장에서 찾는 DJ가 아니라면 손님들을 즐거우라고 고용하는 거잖아. 그러면 먹고 살려면 손님들 즐겁게 해줘야지. 그리고 DJ를 해도 끼가 많은 친구들이랑 끼가 없는 친구들이랑 이 플레이적인 면에서 차이도 많이 나고, 끼가 없으면 돈을 벌기가 많이 힘들죠? 아무래도 무대에서 활동적으로 움직이는 친구가 손님들한테 인기가 더 좋을 거고 손님들을 더 재밌게 해줄 거 아니야. 근데 끼가 없어. 소심해갖고 음악만 이렇게 틀면 DJ의 존재감이 없는 거잖아. 옛날 과거 클럽 갔을 때 DJ들이 말도 안 하고 그냥 무표정으로 노래만 틀다 보니까 재미없더라고요. 그냥 사람 구경하는? 그런데 나이트는 무대에서 말도 하고 그런 곳으로 가보니 거긴 정말 DJ하고 안에 있는 사람하고 다 같이 노는 느낌이었어요. 그렇죠. 네, 그렇죠. 저는 영스 형이 멋지신 게 방송 목소리랑 가끔 일하시면서 라이브 트실 때 무대 영상 목소리가 다르시더라고요. 무대 목소리 완전 매력적이에요. 아, 예, 고맙습니다. 마이크만 딱 주면 목소리가 변해, 이상하게. 내 목소리에서 좀 살짝 두껍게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마이크를 잡는 순간 배에 힘이 들어가면서 목소리가 달라져. 맞아요. 좀 다르더라고요.